이게 제 브이로그 카메라입니다. 들어보시겠어요?
도전.
오야. 그럼 지금까지 브이로그 찍은 거 다 이걸로 찍은 거야?
그냥 봐도 무거워 보여.
네.
대단하죠.
맨날 영상을 조명이랑 힘주고 이렇게 찍다가 손으로 들고 다니는 이 카메라 하나만 들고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이것도 힘주고 찍는.
타이푼 형님께서 이번에 제주도 가신다고.
네, 조상 대대로 제주도 사람입니다. 친척들이 다 제주도에 있어가지고 삼성혈에서 제주. 아, 그래서 겸사겸사 한 달살이 브이로그를 하러 갑니다. 뭐라도 해야지 이게 유튜브 채널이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대로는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까내리지 마.
날 까내린 적 없어. 나는 우리를 걱정한 거지 나를.
깡을 같이 <laughs> 제주도에 숟가락을 얹으러 가시는.
원래 제주도 사람이라니까 뭘 제주도에 숟가락으로.
제가 주제 하나를 정해드릴 테니 브이로그를 찍어서 목요일날 와주시면 됩니다. 가장 관심 있는 관심사에 대해서 담아오시는 거예요. 형이 제주도 가 계시는 동안 누나도 브이로그를 서울에서 하실 거예요. 한 시간만 찍어 찍으면 그렇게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조금 찍어도 되고, 완전 자유.
나는 고민이 있다. 너무 푹신해서 일어날 수가 없다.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미스터 타이푼 블랙앤뷰 스튜디오. 여기가 주아지경을 찍는 공간입니다. 아직 세팅을 안 해서 촬영팀이어서 여기에 조명이랑 막 세팅을 할 거거든요. 와, 이렇게 술이 많아. 시간을 드리면 하실 수 있으신가요?
네, 주말에 찍어올게요.
날아가는 새만 찍어도 브이로그는.
우리 집에 새가 있냐고. 우리 집에 새가 있어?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구만. 술밖에 없어. 내가 술 찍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술 찍는데 왜 또 술 찍냐고 뭐라고 했지.
어저께 친구 만나서 밥 먹는 거 왜 안 찍었어?
초상권이 있는 애야.
그거 물어보고 찍으면 되지 걔한테 얘기하고.
야, 나 이거 좀 찍자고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거 부탁도 못하냐?
못해 나는.
그게 친구야?
친구 아니 동생이야.
그게 동생이야?
동생이야.
그냥 이런 거나 하시죠. 뭐 술 컨텐츠고 뭐고 필요 없이.
그럼 요번 브이로그는 나만 나오는 건가?
아니, 누나 거 해야죠. 뒤도 찍혀있죠.
뒤는 안 나와.
아, 180도.
뒤로는 안 돌렸어. 그러니까 180도로 돌리면 되는데 일부러. 세빈씨. 아이 잘 먹네.
잡아야지. 이거 못 잡겠지.
자꾸만 밑장빼기냐?
아이 맛있어. 아유 잘 먹네.
오, 신나. 신나요. 아, 신나. 아빠 설거지만 하고. <laughs> 갑자기 뽀뽀를? 예빈아, 갑자기 뽀뽀 왜 하는 거야? 달림이? 달림이 틀어주세요? 네? <laughs> 달림이 틀어달라고 갑자기 뽀뽀한 거야? 주세요, 주세요. 달림이 틀어주세요. 다시 얌전.
혜민아, 나 예뻐요? 해봐. 나 예뻐요?
예뻐요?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타이푼입니다. 오전에는 저의 최대 관심사인 아내와 세빈이를 찍었고, 오후에는 저의 로망 중에 하나였는데 제주도 라이딩을 위한 할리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 모터사이클을 좋아해서 그 할리가 두 대가 있는데요. 한 대는 1993년식 소프테일 팻보이라는 모델이 있고요. 한 대는 2017년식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이라는 모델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주도에 가져갈 바이크는 바로 갬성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93년식 팻보이라는 모델입니다. 팻보이라는 모델은 에볼루션이라는 엔진을 쓰고 있어요. 엔진의 박자가 그 말발굽 같은 그런 배기음을 내고 있어요. 엑셀레이터를 땡기면은 그냥 93년식 팻보이입니다.
방전됐나 보다.
제주도에는 역시 최신식을 타고 가야겠죠? 2017년식 헤리티지 소프테일 클래식입니다. 여기가 바로 고프로맥스 핸들 마운트인데 여기다가 요거를 달아서 고프로 7 블랙.
여기는 한강 잠수교고요. 예뻐요. 오토바이도 아름답죠? 그러면 저희는 주아지경과 제주도 한 달살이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나 지금 잠 하나도 못 잤어. 이거 사람들한테 막 다 보내고 막 고맙다고 막 다 연락하고.
시원한 물이나 주스나.
주스 당이 필요해. 고마워요.
해장이네.
안녕하세요.
오늘 본사에 파일 납품하러.
하이 납품하러 왔죠. 네. 제품이 좀 하자가 많아요. 납품이 될지 모르겠어서 걱정하면서 왔는데
어차피 가공은 또 편집자가 하니까
공장장님께서 받아주신다니까 기쁜 마음으로 이제 드리려고. 엉망입니다. 어떡하지? 가격 짱 싸. 뭐야, 술을 한 병 작은 걸 더 주는 거야? 너무 사고 싶지 않아? 얼음 보숭이를 만들 수 있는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글렌리벳 15년도 쟁이시고, 그리고 앙드레 클레 가격은 좀 애매하네. 페리에 가격 너무 좋아. 한 병 사야겠다. 베브 엘리자베스도 한 병 사야겠다. 이 어플은 제가 요즘에 자주 쓰는 GS 팝 어플인데, GS 편의점에서 주류 같은 것도 간단하게 주문해서 지정된 날짜에 찾으러 갈 수 있는 그런 어플이거든요. 와인 들어가면 예약 중인 물건이 있죠. 소주 토끼 화이트가 선물이란 자고로 내 돈 주곤 절대로 못 사먹겠고 남이 사주면 좋을 만한 게 아주 최고의 선물이죠. 요즘에 지금 추석 추천 상품으로 굉장히 위스키, 와인 많이 나와 있는데, 와인이고 위스키고 다 싫다. 깔끔한 소주가 좋은데 요즘 원소주가 좀 대세잖아요. 이렇게 원소주 세트를 지금 파는데 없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살 수가 없습니다. 가격도 이 보세요. 65,900원. 소주를 65,900원에 사다니. 하지만 남이 사주면 기분 좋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토끼 소주 48,000원에 지금 팔고 있는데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놨거든요. 편의점에 지금 도착을 했다는, 지금 찾으러 갈 예정입니다. 술 찾으러 왔는데요. 네. 수고하세요.
맨날 그렇게 시켰어요?
아.
술을?
<laughs> 어디?
롱브랜치 먹어봤어?
롱브랜치 있는데 안 먹어봤어. 와, 저거 같아, 우표. 몽키 47.
예뻐서 사고 싶어.
그치?
근데 원래 모양이 이거고 이건 베이비 에디션.
이게 스페셜 에디션.
압생트 먹고 나 죽을 뻔했잖아. 왜 반고에 내가 그렇게 된지 알겠어. 요즘 서울의 밤도 많이 먹고 도수 41도. 이게 위스키처럼.
와, 진짜?
응,
그냥 잔 하나 사줘야겠다.
내가 사줄게.
예.
<laughs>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정리하지 마세요. 정리병신. 아주 엉망을 찍었지?
그게 매력이에요. 첫 번째부터 잘 찍으면은 영상이 재미없어져요.
여튼.